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이월달 그 쥐띠분들 그 월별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일월달에는 제가 이제 못했거든요. 바쁘기도 하고 막, 어, 이월달 쥐띠분들은 어, 항상 다 힘들잖아요. 다 힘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정말 어, 좋은 일이 가득하시기를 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이월달 쥐띠분들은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신볼론, 신볼론으로 조언 이월달 어, 쥐띠분들, 자, 이월달 쥐띠분들 한 장 뽑았습니다. 어, 나무 오라클 타로로 이월달 쥐띠분들 심리, 심리, 어떤 심리가 나올지요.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자, 이월달 쥐띠분들 오쇼젠으로 명상, 이월달 쥐띠분들의 명상 뽑았습니다. 어, 컬러, 이월달 어, 힐링 컬러는 어떤 어, 컬러, 색깔 에너지가 나올까요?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월달 쥐띠분들의 힐링의 메시지. 아, 우리가 어, 희망을 갖고 조금만 버티면 된다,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견디고 살아가잖아요. 자, 힐링 메시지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월달 쥐띠분들 그리스 신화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펜타클 투가 나왔죠. 아, 여기 그리스 신화의 타로는 어, 이거는 어, 투자하라는 거죠. 투자. 우리가 뭐 어, 지식의 투자, 공부의 투자, 뭐 어, 부동산의 투자, 주식의 투자, 현실 현물의 투자, 투자도 많잖아요. 어, 나, 나의 개발을 위해서 투자하고 공부하고 라이선스 따고 합격을 향해서 어떤 도전을 하는 거죠. 어, 이월달 쥐띠분들은 투자를 하라. 지금 펜타클 투 여기에서 상징은 지금 투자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이월달 이제 호랑이 해, 해도 바뀌었으니까 어떤 어, 뭐 자기 개발이라든가 어떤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조언 보겠습니다. 심볼론 조언. 아, 조언은 이제 봉사자 카드가 나왔어요. 처녀자리의 수성이죠. 지금 어, 척박한 땅에 이렇게 제물을 바치고 기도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처녀자리는 굉장히 어, 꼼꼼하고 분석하고 어, 수성도 굉장히 머리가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어, 조언으로는 어, 꾸준히 천천히 그, 어, 빨리 달리지 말고 어, 한 단계씩 올라가면 어떨까요? 나왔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아, 심리는 추로 진실하라 나왔죠. 맞아요. 우리가 어, 순수하고 진실하고 어, 요행을 바라지 말고 하다 보면 의외로 서프라이즈, 뭐 깜짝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차크라 내적 심리 보겠습니다. 아, 스피아민트가 나왔어요. 스피아민트 하면 어떤 향이냐면 어, 껌이, 이런 껌이 있죠. 탁 쏘고 향기로운 시원한 톡 쏘는 듯한 그런 향이죠. 스피아민트가. 이제 차크라는 일 차크라예요. 차크라는 오 차크라, 오 차크라, 오 차크라는 목이잖아요. 기관지라든가 어, 표현 같은 걸 하셔야 돼요. 이거는 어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이죠? 이, 어, 이 숙녀가 굉장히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참고 있고 이런, 물론 참는 것도 미덕일 수도 있고 침묵이 어, 금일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오늘의 이제 어, 내적 심리 차크라는 표현도 하고 이렇게 목, 목을 어, 잘하라, 이야기할 건 하고 너무 참지 마라, 또 목 관리 이런 게 나왔습니다. 명상 보겠습니다. 오쇼존 명상은 아, 이너 보이스가 나왔죠. 어, 이월달 쥐띠분들은 내 안의 목소리를 들어라. 어, 나 자신에 대해서 다 알죠. 그리고 수십 년 이렇게 살아와서 나의 고집, 아집, 강성적인 이런 걸 어, 고치기가 힘들어요. 힘들죠. 어, 다 너, 너와 나 다 마찬가지로 힘들지 않을까. 그렇지만 이월 달에는 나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을까. 주변도 다 살펴보고 어떤 내가 챙기지 못한 놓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거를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어, 컬러 보겠습니다. 이월달 쥐띠분들 컬러는 아, 어, 저, 저기가 나왔죠. 이게 다 통하는 게 나왔죠. 다 통하는 게 나와서 이게 선을 그으면 또 원, 원수는 또 외나무 다리에서 또 만날 수 있어요. 다 모든 게 컬러가 다 막힘이 없이 소통되고 통하지 않을까 이런 어, 컬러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컬러는 하얀색하고 회색이니까 뭐 이런 뭐 음식물이나 뭐, 어, 뭐 그런 소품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어, 힐링 메시지 보겠습니다. 이월달 쥐띠분들은 아, 노력이 나왔어요. 노력. 아, 일맥상통하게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투자, 지식의 투자, 뭐, 어, 그 물질의 투자, 어떤 투자가 나왔죠. 노력이 나왔죠. 보겠습니다. 어, 성공하는 삶은 뛰어난 능력보다 꾸준한 노력으로 만들어집니다. 매일의 노력이 자신을 변화하고 성장하게 만듭니다. 어, 포기하지 않고 의지를 가지고 어, 최선을 다하는 노력은 어, 당신의 삶에서 원하는 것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맞아요. 뭐 벼락치기 말고 꾸준한 게 중요하겠죠. 자, 이월달 쥐띠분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음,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 투펜타클이 나와서 노력하라, 어, 지식에 투자하라, 경제에 투자하라, 어, 뭐 라이센스, 목표, 합격 어떤 거에 뭐 투자하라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언은 분석하고 이렇게 노력에 기도를 꾸준히 쉬지 말고 꾸준히 해야 되지 않을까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리에도 추로 진실하라. 정말 순수하면 어, 요즘은 너무 때묻고 막 이렇게 조금 세상이 혼탁하다 보니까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정말 진실하고 순수하고 때묻지 않고 있다면 나의 진심이 통하는 날 어떤 걸 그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차크라 심리는 어, 스피아민트 상쾌함이 나왔죠. 내가 홀가분하게 오차크라죠. 어, 표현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홀가분한 일이 있지 않을까, 홀가분한 일이 있지 않을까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상에는 이너 보이스, 내 안의 목소리를 들어라. 내 안의 목소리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어, 뭐 요즘은 뭐 그죠? 혼자 조용히 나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고 어, 멍 때려 보기도 하면서 조용히 나 어, 돌아보고 생각, 이런 과거랑 뭐 현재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거를 어, 혼자 생각하고 막 이렇게 어, 고민하고 하다 보면 어떤 내 안에 아 뭐 나도 모르는 거 뭐 나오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어, 컬러는 힐링의 컬러는 반투명이 나왔죠. 이제 어, 흰색에 이제 검정 점점이 나와서 이거는 회색에 회색이 이제 흰, 흰색에 이제 회색이죠. 회색에 점점 이렇게 반투명 컬러가 나와서 모든 사람과 막히지 않고 통화할 수 있죠. 근데 이 선을 이으면 또 아, 어, 그 예기치 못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도 만날 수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입니다. 그리고 힐링의 메시지는 어, 노력하라. 노력. 자, 꾸준 뭐든지 어, 꾸준한 게 좋겠죠. 천리길도 한 걸음, 어, 뭐 한 푼 두 푼 모아야 뭐가 큰 돈이 되고 이러지 않을까요? 자, 이월달 쥐띠분들 항상 건강, 정말 힘들어도 건강을 잘 챙겨야 뭘 다시 일어서, 일어설 수도 있고 건강해야 내 에너지로서 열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월달 쥐띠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도 받으십시오.